자, 박지현, 최이샘, 김단비, 나윤정, 이명관 선수가 베스트 오로 나와 있네요. 이에 맞서는 삼성생명입니다. 이주연, 신이슬, 배혜윤, 강유림, 이해란 선수입니다. 자, 키아나 거쳐서 강유림, 배혜윤, 등 뒤에 김단비가 있습니다. 키아나 스미스
아, 좋아요.
점퍼!
오, 야, 정말 미다우.
들어오자마자 첫 득점 신고합니다. 자, 이주연 계속된 수비인데요. 코너에서 베이스라인 타고 옵니다. 이명관 놓칩니다. 공격 리바운드. 다시 잡고 마무리한 박지현이 있습니다.
아, 박지현 선수도 전천후예요. 뭐,
경기는 끝나지 않았고요. 한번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top에 있는 키아나 스미스. 아, 여기서 긴 손으로 스틸을 노리는 박지현. 안쪽으로. 자, 그대로 던지는 강유림의 선택. 오, 돌아갑니다.
저, 야,
터프 샷 강유림. 자, 삼성생명 다시 앞서면서 한 점 리드. 기다립니다. 자, 이주연과 일 대일 가나요? one dribble 점퍼. 김단비 여유 있습니다.
야, 정말,
파고듭니다. 그대로 던지는 나윤정. 오우, 나윤정 십 득점을 채우면서 팀 내 최다 득점.
오, 야, 지금도 거의 터프샷에 가...
자, 끌고 들어옵니다. 이명관 뚫었어요. 하지만 놓치면서 수비가 됩니다. 이주연. 자, 프론트코트 넘어온 삼성생명.
커팅 좋아요.
인사이드. 다시 페이크 모션 이후에 and one까지.
야,
이주연 자유투 하나 더.
를 벌려놓고 이 커팅하는 이런 부분이, 와, 공간 침투 거기뿐만이 아니고 지금 거의 지금 일 쿼터부터 커팅에 들어가는 순간 이 골에 대한 결정력이 상당히 좋아요.
예.
야, 오늘 경기 참 잘 끌고 가는 삼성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뭐 수비에서도 김단비를 막고 이주연 선수가 공격도 예.
또, 아, 보기 쉽지 않네요.
지금 이 쿼터에 사 득점밖에 못하고 있는 우리은행이에요. 신이슬 석점. 어, 이 공이 바로 떨어집니다. 골밑!
야!
이주연 오늘 공이 쫙쫙 달라붙습니다. 추격의 분위기를 일단 만들어 놓은 우리은행입니다.
야, 어쨌건 큰 득점을 해낸 노현지 선수.
김단비 본인이 해결해줍니다.
아!
자, 김단비가 지금은 이를 악물.
지금, 와. 어쨌건 김단비 선수의 손에서 득점이 나오고 본인이 또 직접 마무리도 하고.
네, 그렇죠. 어시스트 그리고 득점까지 김단비는 십삼 득점 세 개의 어시스트를 뿌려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은 좀 더,
선수가 발목 부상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사십여 초 남은 시간 이 쿼터 파고드는 키아나 스미스 적극적으로 부딪히면서 마무리하는 키아나 스미스.
아, 좋아요. 아, 임근배 감독이 이렇게 잘 뺏은 신이슬 선수예요.
네. 네. 넘겨주는 패스 골밑 잡고 마무리가 못되는 오 이해란. 자, 마지막에 또 나윤정 맞고 나갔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아, 좋아요.
짧게 바꿔 골밑 그대로 던지면 and one! 어, 배혜윤 선수가 몸을 비틀면서 올리는 이 공이 그대로 던...
야!
자, 자유투 석점 플레이 완성합니다. 다시 리드를 찾는 삼성생명. 최이샘, 이명관에게 오 초. 자, 이명관이 던집니다.
오!
오! 예상하지 못했던 이명관의 석점.
야! 어, 감독들의 파이팅이 넘쳐나요, 지금.
키아나 스미스 외곽 돌면서 오, 좋은 패스입니다. 빠지면서 two-man game 배혜윤.
오! 야! 임근배 감독이 한국 기가 막히게 잘 이행하네요, 키아나 스미스 선수가.
두 점 리드 삼성생명. 석점 먼 거리 던집니다. 김단비. 김단비는 스타가 확실합니다.
야, 맞습니다.
이명관 자, 기다리면서 나윤정 다시 오른쪽으로 나왔고요. 박지현 베이스라인 아무도 없어요.
오!
골밑 정리합니다.
이야! help를 지금 못 들어오는.
왼쪽으로 이명관 다시 베이스라인. 자, 몸 기대면서 공간 만들었는데요. 외곽으로 빼줍니다. 딥 쓰리 김단비.
오!
아, 이명관이 또 김단비를 챙겨주고 마무리 능력, 메이드 능력에서 지금 살살 점수가 벌어지고 있어요. 커팅 들어오는데요. 좁습니다. 가로채기 길게 아울렛 패스 연결. 최이샘 속공 해결합니다.
야, 완전히 우리은행의 어, 제스처처럼.
나윤정 삼 초, 이 초 던집니다. 자, 이 공을 잡아서 마무리를 하는 최이샘.
오!
아, 어느새 최이샘이 나타났어요.
이야!
아, 네.
아, 떠났어요. 야, 떠났어요.
자,
판독 결과 이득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야, <laughs> 스택이에요.
최이샘!
키아나 스미스 빠져나옵니다. two point 던집니다. 리바운드 배혜윤. 자, 이해란 석점 성공합니다. 이해란이 있습니다.
와,
이해란 있어요. 네.
그렇죠.
자, 투터치가 됐고, 자, 걸렸나요? 키아나 스미스,
오!
스미스, 스미스, 키아나 스미스 붙었습니다.
자,
다시 이명관. 아, 지금은 이해란인데요. 그대로 던집니다.
너!
이해란.
와, 선,
오늘은 헤란트가 맞아요. 자, 석점차. 자, 우리은행은 이 리드를 지킬 수 있을 것인지. 김단비 바운드 패스 이명관 커팅 좋았습니다.
오! 이야! 기가 막힌 backdoor 플레이 나왔어요.
공은 좀처럼 올라가지 않고 있고요. 자, 올라오면서 오, 김단비 석점 선택!
<laughs> 야, 픽이라는 거는 파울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공격 루트를 찾을 수 있거든요.
슈퍼스타! 김단비 또 뚫었어요.
오!
김단비 타임.
야, 쇼타임 외곽슛에 오!
오, 가로채기, 가로채기입니다. 자, 김단비가 볼을 잃어버립니다. 자, 빠르게 트레일러 안쪽으로 이해란 골밑 마무리까지. 야, 김단비가 지금은 석점을 보여주.
야.
박지현, 아, 지금은 가로채기 당했습니다.
오!
자, 마무리가 돼야 되는 삼성생명 공격인데요. 키아나 스미스 석점 던집니다.
오!
성공합니다. 키아나 스미스 여섯 점 차.
야! 지금
키아나 스미스 왼쪽 갑니다. 인사이드 반대편.
오!
오, 이해란 득점. 이해란이 해결해줍니다. 넉 점 차, 넉 점 차.
야!
턱밑까지 추격한 삼성생명.
턴오버를 기가 막힌 삼 점 슛과 기가 막힌 공격 속공으로 야, 추격을 완전히 가져왔어요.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삼성생명.
자, 지금도 신인 선수가 뒤에서 기가 막힌 아 스틸이었고, 키아나 스미스 선수의 이 패스 이해란 선수에게 주는 야, 언더바스켓 정말 언더바스켓 너무 좋았죠.
네, 네. 흘려보내면서 삼 연승에 성공을 하는 우리은행 위성우 감독의 정규리그 삼백 승이 달성되는 순간입니다.
아, 정말 오늘 많은 것을 보여준 양팀의 플레이가 좋았고 더.
네.
어, WKBL 역대 최초의 삼백 승의 감독 위성우 감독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잘 들리시죠?
아, 예.
아, 먼저 축하부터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이래저래 좀 경기 후에도 좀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많이 정신이 없으셨을 텐데, 자, 일단 뭐 좀 진부한 질문이지만 삼백 승 달성에 대한 소감을 안 여쭤볼 수가 없겠네요.
어, 음, 사실 뭐 감회는 별로 모르겠고요. 어쨌든 어, 오래 하다 보니까 사실 하긴 했는데요. 어, 사실 저희가 경기 뛴 건 아니지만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해줘서 이루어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선수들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은행 선수들도 사실 이렇게 겸손하게 많이 인터뷰를 해주시는데요. 감독님 닮아서 것 같아요. 근데 오늘만은 삼백 승을 달성하셨으니까 좀 자신 있게 이기는 법만 아는 남자 위성우만의 이기는 방법 한 개만 공유해 주시죠.
사실 별거 없고요. 그냥 항상 실-, 연습할 때나 이렇게 항상 실전같이 하는 게 어, 아무래도 선수들한테 많이 좀 선수들 힘들어 할 수 있는데 결국 그런 부분이 경기에서 나오지 않나, 저는 그래 항상 그래서 연습을 미-, 항상 믿는다고 선수들한테 얘기 많이 합니다.
아,
삼백 승을 달성을 하시면서 참 생각나는 사람들이 물론 많이 있겠지만 그 고마운 우리 선수들은 둘째로 일단 빼놓고 선수들 제외하고 가장 좀 고맙게 느껴지는 한 사람 꼽으라면 어떤 분을 좀 꼽고 싶으세요?
어, 뭐 사실 뭐 나이라면 뭐 한 사람 없는데 어쨌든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을 생각하면은 항상 제 뒤에서 항상 열심히 응원해주는 저희 집사람한테 아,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예. 어.
아,
싶습니다.
예, 예.
축하 받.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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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저, 어, 저, 어, 저,
<laughs>
야.
야, 야.
<laughs>
<laughs>
아이고, 이게 저희가 지금 인터뷰가 어, 어.
아, 네, 격하게 축하를 받으셨어요. 선수들이 참지 못하고 축하를 하러 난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기분 좋은 지금, 어, 물세례를 받으셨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물세례 해준 선수들에게 네, 삼백 승 기념 감사 인사 전달하시죠.
<laughs> 예, 예, 예. 예.
아, 어쨌든, 어째, 아야, 야!
<laughs> 예.
어쨌든 선수들이 만들어준 거라 제가 선수들한테 항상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가, 고맙다고 얘기할 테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그리고요, 저 죄송하지만 우리 팬 여러분께 또 인사를 안 드릴 수가 없잖아요. 진-, 진짜 마지막에.
아, 야, 그만해.
<laughs>
<laughs>
그만해.
선수들이 친절하게 바닥에 떨어진 물을 주워서 네, 네.
아우, 선수들이 와, 제가 수많은 물세례를 받지만 감독을 상대로 한 뭐 엊그제 뭐 불안한 감독도 있었지만 아, 이런 경우는 거의 역대급인 것 같은데, 자, 인터뷰 일단 좀 정리를 할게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저 감독님 뭐 죄송스럽지만 어, 우리 팬 여러분께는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하셔야죠.
예, 뭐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항상 저희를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제 팬들 때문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또, 또 감사할 거는 저희가 항상 우리은행 직원들이나 임직원 여러분들께서 항상 뒤에서 항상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저희가 이런 항상 성과를 낸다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 좀 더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좀 더 좋은 경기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도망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야, 니네.
<laughs>
정말 격한 축하 받았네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 참 지금 뭐 그림 나오고 있지만.